자, 제가 지금 굉장히 지금 말 못하고 있죠? 어. 자, 이거는 제가 백스윙 할 때 몸을 쓰는 방법을 얘기를 했지만 이 몸을 쓰게 됐을 때는 사실 우리가 이렇게 대화가 안 될 정도로 몸이 타이트해지고 텐션이 들어와야 돼요. 오늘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 자, 제가 방금 이렇게 하다가 점점 점점 점 이렇게 말하기 힘들어졌죠. 이게 있고 이거는 뭐 굉장히 편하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와 이거의 차이를 알아야 돼요. 이걸 알아야지만 파워를 낼 수가 있어요. 상체로 치는 게 아니라 이 몸을 강하게 쓰는 방법을 얘기하고 싶은 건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해놓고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보면은 편안하게 이렇게 뭐 잘 잡은 것 같은데 계속 말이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무릎, 뭐 골반 이렇게 보면 괜찮아요. 근데 이번에는 보세요. 이번에는 이거는 말을 못 하겠어요. 이게 말을 왜 못 하냐면 이거는 이 허리에서부터 등 위에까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근육이 쫙 잡아당기는 힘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당기는 힘을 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렇게 팔이 올라가는 현상이 생겨요. 여기에다가 조금 더 고기가 젖혀지면은 훨씬 높아지죠. 이 상태에서 제 견갑골과 이 팔의 각도를 보면은 거의 수직이 돼, 이렇게 수직이 돼 있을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결국 이거는 뭐냐면 어, 숙인 상태에서 한다 그러면 이거는 벌 주는 거죠. 네. 이거는 벌 주는 거고요. 등을 써서 이렇게 하면은 말은 하기 힘들지만 팔은 잘 들어진 거죠. 백스윙 할 때 아크를 크게 하는 방법에서 그냥 이렇게 크게 하는 방법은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크게 하는 방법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네, 이런 것보다는 어, 등, 여기를 펴라고 얘기를 했으나 이 옆구리랑 배랑 이런 데가 펴지려면 사실은 이 허리와 등과 견갑골과 모든 등 근육이 쭉 잡아당기는 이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디까지 해야 되냐면 그냥 쭉 해서 아, 이렇게 되셔야 돼요. 그냥 아, 할 수 있는 정도는 네, 그냥 네, 모양만 나타낸 거죠. 결국에는 선수들이 이렇게 머리를 잘 잡고 스윙을 하는 거죠. 전체적인 샷을 한번 볼게요. 그냥 머리를 잘 잡고 하는 스윙이 있고 편안하게 하는 스윙이 있죠. 이건 뭐 거리가 안 나는 스윙이고, 머리를 잘 잡는데 자, 말 안 하고 이렇게 스윙을 하면 어 그냥 머리 잘 잡네? 가 되지만 그걸 따라하면은 못 따라하죠. 그 이유는 그 사람이 어떻게 훈련을 해왔는지에 대한 데이터나 히스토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일반인들이 보고 보여지는 대로만 따라해서 그래요. 항상 제가 강조하는 필과 리얼은 다르다. 필을 어떻게 우리가 결정을 하게 되냐면 저 사람이 이렇게 스윙하는 걸 보고 보고 어 이렇게 하네 저렇게 하네 혼자서 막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그 필을 만들어. 만드는데 어떻게 만들어졌냐? 그냥 보고 만드는 거예요. 보고 이미지화해서 만드는 거예요. 근데 선수들은 그렇게 보고 이미지화하지 않고 그 허리랑 등이랑 이 허리랑 등이랑 있지 그거를 뒤로 접어. 어, 이렇게요. 이렇게 접으라 그래요. 예, 접으라 그래요. 이렇게 안 접히죠 당연히. 하지만 접는다? 이런 접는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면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약간 접어서 머리가 일로 요만큼 가는 거는 막 이만큼 갔다 생각을 하고 그냥 이렇게 가서 요만큼 머리가 간 거는 뭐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만큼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괜찮고 요만큼 왼쪽으로 가는 거는 막 이렇게 뒤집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선수들과의 차이에서 백스윙 할 때 등과 상체를 쓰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계속 아무리 영상을 봐도 아무리 아무리 영상을 봐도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가서 물어보세요. 머리를 어떻게 하면 잘 잡냐? 머리를 어떻게 하면 잘 잡냐? 나는 잡으려고 해도 안 잡히는데 왜 당신이나 왜 쟤나 내 동생이나 이런 사람들은 잘 잡냐는 거죠. 물론 이렇게 등 근육을 쓰지 않아도 잘 잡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 사람들은 그냥 등 근육이 써진 거예요. 근데 이게 머리를 못 잡는 사람들은 공을 끝까지 봐야 돼. 공에서 눈 떼지 마. 그리고 상체가 유지를 해. 유지를 해. 유지를 해. 그러니까 이게 숙인 상태 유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몸도 돌려야 되고 하니까 머리가 움직인 거지 본의 아니게 움직인 거예요, 머리가. 그래서 잡으려고 하다 못 잡아요. 거기서 이렇게 쓰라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 하는데 사실은 자, 여기서 요 선이 하나 보여요. 선, 요 선. 이렇게 이 선에서 숙인 상태에서 어깨를 돌리면 머리가 선에서 멀어져요. 근데 여기서 등을 원래대로 아까처럼 등을 접어 뒤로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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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마 이 머리랑 상체 선으로 갔을 거예요. 그러면 이 동작 있죠, 이 동작. 이 등 쓰는 동작을 백스윙 할 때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머리가 잡히는데 그냥 원래대로 해보세요. 그 다음에 등을 뒤로 접으세요. 오, 이렇게나 많이 접어야 돼요 라고 하겠지만 그거는 여기서 접은 양이고 백스윙을 하면서 그냥 점진적으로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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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으면 그냥 편안하게 머리가 잡혀요. 그래서 머리를 못 잡는 사람들은 등을 못 쓰는 사람들, 등을 못 쓰는 사람들은 머리를 못 잡는다. 공식이에요, 공식.
머리를 못 잡아서 공을 강하게 못 치는 건 무조건 공식이에요. 그것 또한. 머리가 많이 움직이는 장타자들은 많지 않아요. 이렇게 오버스윙 되는 사람들도 머리는 잡혀있죠. 그 사람들 보면 등이 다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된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그 누가 그 사람들에게 상체 어? 이렇게 뒤집어지냐, 누가 어, 오버하냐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중요한 건 장타를 칠 때 가장 필요한 건 스윙 아크인데, 이 큰 스윙 아크는 팔만 뻗는 게 아니라 이 등이 펴져야 되고 등을 쓸 줄 알아야 돼요. 등. 예. 등 근육을 써서 큰 아크를 만들어내고 등 근육을 써가지고 파워를 만들어내야 돼요. 또한 이 다운스윙 할 때 우리가 스쿼팅 자세를 얘기하잖아요. 이 스쿼팅 자세 또한 등 근육을 쓴 다음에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편안하게 가고 싶어서 하는 자세가 너무나 편하게 스쿼팅 자세가 나오죠. 이 상태에서 앉으면 그냥 주저앉는 거예요. 등을 최대한 최대한 쓴 다음에 내가 너무 힘들어서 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다운스윙을 하면 아주 이쁜 다운스윙 나오죠. 다시 여기서 몸을 쓰는 거예요. 결국 오늘 백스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스윙 아크와 아주 큰 파워를 낼 때, 아주 강한 파워를 낼 때 스윙 아크에 관여하는 팔, 상체, 그 다음에 등이에요. 등을 뒤로 접자. 등을 접자. <clears throat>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